아이고, 들어간다.
응?
돌아간다고.
응. 앞으로도 좀 당겨야 안 되나? 그래.
아니야, 우리 다 나오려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목소리가 들어가 싶은데.
머리만 들어가도 되나?
음.
아직 안 될 것 같다.
어. 이게 뭐, 노숙자도 아니고, 진짜. <laughs>
원래?
한 열대 번 들어보다.
응. 목소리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어. 음.
몇 분?
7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 나오나? 얼굴만 살짝 나오면 되네. 자, 반갑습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피드백 좀 주십시오. 목소리 잘 들리시는지.
나 피드백이 없으면 안 해.
<laughs> 10분 들어오셨는데 피드백 없다. 씨, 안 해.
어.
<laughs> 여기 지금 어딥니까?
잘 들리세요? <laughs> 서울역.
<laughs> 서울역 근처에. 우리 노숙자 아니야, 노숙자. <laughs> 밥 먹고 나서 <clears throat> 최대한 좀 빨리 복원을 하고자 지하상가 개념인데 조금 조용한 곳 찾아가지고 이렇게 구석탱이 앉았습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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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clears throat> 책형이 뭐였죠?
A형. 어, 음,
A 책형, 전부 다 A 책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A 책형 2과목입니다.
음,
제 2과목의 자동차 구조원리 10문제, 그리고 도로교통법규 10문제, 그렇게 순서대로 1번부터 10번, 11번부터 20번 그렇게 순서대로 진행을 바로 해드리도록 하죠.
음. 오케이. 어, 오케이.
기차 시간이 있으면 빨리 가도록 하시죠.
어,
<laughs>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제 2과목 1번 자동차 구조원리 1번부터 풀어보죠.
음,
자, 터보차저 구성품으로 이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고요. 자, 이번에 터보렉이라고 했죠. 정확하게 터보래그를 고르시면 됩니다.
음,
터보렉이라는 얘기는 터보 지연 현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구성품이 아니라 하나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1번의 답은 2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2번 문제가 GDI 문제였습니다. 맞는 거 고르는 거였고요. 3번 선지에 보시면은 맞는 거 고르는 거니까 연료량을 정밀 제어가 가능하다. 연소실에 직접 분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시 가속 응답성이 향상된다라고 하는 3번 선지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3번 문제에 엔진 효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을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고요. 4번 선지에 보면은 그 브레이크 열손실, 뭐 브레이크하고 관련 없잖아요. 브레이크 계통을 개선시킨다. 요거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3번의 답을 4번으로 고르셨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4번 문제 계산 문제였죠. 계산 문제에서 구배 저항, 등판 저항이 3반기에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구름 저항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킬로그램 중을 뉴턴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요. 1kg 중이 9.8 뉴턴이라는 거, 그 개념을 아신다라면은 전체 70kg 4명이기 때문에 그거를 곱하기 4, 4, 7, 28, 28, 280에다가 1700에 더하면 2000kg 중이 나오거든요. 2000kg 중을 이제 <clears throat> 저항 계수죠. 0.01을 곱하게 되면 0 2개 떨어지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제 20이죠. 20kg 중을 그 뉴턴으로 바꿨을 때 곱하기 9.8을 하게 되면은 196 뉴턴이 됩니다. 그래서 3번 답으로 선택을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동 전동기 관련돼서 <clears throat> 아마추어죠. 전기자의 일정한 방향으로 전류를 공급해 주는 것은 당연히 이제 브러쉬하고 정류자, 2번 선지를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전 속도를 측정하는 센서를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고요. 우리 뭐 bimetal 방식, 이거는 온도에 의해서 팽창 계수가 달라지는 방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번의 bimetal <clears throat> 방식을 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답은 <clears throat> 구동력을 늘리기 위해서는 바퀴를 작게 가져가야 된다 했죠. 그래서 수업할 때 포터 뒷바퀴, 화물차 뒷바퀴가 작은 이유가 구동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근데 이제 1번 선지 보면은 이제 반경을 크게 한다. 구동력을 요반경 크게 한다고 했기 때문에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8번은 이제 <clears throat> 맥퍼슨이죠. 맥퍼슨 방식의 구성품이 아닌 거 바로 이제 wishbone 또 나왔죠. 1번 선지에. 그래서 wishbone arm을 1번의 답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소 회전 반경 구하는 문제 나왔고요. 이거는 뭐 제가 회전각도 30도, 사인 30도는 항상 외우고 계시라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인 거죠. 축거의 두 배다. 축거의 두 배에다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5cm죠. 5cm를 미터로 바꾸면은 0.05가 되기 때문에 5m에다 0.05로 더하면은 3번 선지에 5.05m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자, 토크 컨버터 관련된 얘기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있고요. 4번 선지에 보면은 터빈이면 변속기 케이스에 고정됐다. 뭐 이런 선지 내용이 나왔죠. 터빈은 변속기 입력축에 spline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4번 선지가 옳지 않은 내용이 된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답만 좀 간단하게 불러드리면은 1번에 2, 3, 4, 3, 2, 1, 1, 1, 3, 4 이렇게 되고요.
전체적으로 뭐 총평이 좀 어때?
전체적으로 총평은 일단은 <clears throat> 막 완전 어렵거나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서를 토대로 내용을 잘 정리하신 분이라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요. 근데 그렇다고 마냥 쉽지만은 않았었습니다. 저 선지에 보면은 약간 그 오류를 일으킬 만한 선지도 몇 개를 줬고요. 그래서 기본서 중심으로 열심히 학습하신 분이라면은 고득점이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네, 이상입니다.
도로교통법규, 큰일 났습니다. 경기도 하반기 제가 시험 문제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경기도 하반기 커트라인 떨어지는 소리가 뚝뚝뚝뚝 들렸습니다. 역대급 가장 어려웠고 원래 제가 직접 시험 치러 간 지역 중에 가장 어려웠습니다. 난이도는 여러분들 상상입니다. 보통 제가 10문제 도로교통법규를 푸는데 약 한 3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번 경기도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약 한 7, 8분 10문제 다 푸는데 그렇게 걸렸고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문제와는 전혀 다릅니다. 20년째 강조하죠. 여러분들 기본 이론 강의, 기본서가 중요합니다. 기본서. 첫째도 기본서, 둘째도 기본서, 셋째도 여러분들 기본 이론 강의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의 앞지르기와 관련해서 잘못된 것을 고른 다음에 모두 몇 개인가, 이것도 어려웠습니다. 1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정답은 잘못된 것은 두 개고요. 모든 차의 운전자는 가파른 비탈길의 오르막이 아니고 내리막에서 앞지르기 못하는 게 맞죠. C 보시면은 앞차의 우측이 아니고 좌측에 다른 차가 D 보시면은 앞차의 우측이 아니고 좌측에 다른 차가 나란히 가고 있는 경우 앞지르기 못한다. 그래서 잘못 설명한 것은 2번 두 개가 됐습니다. 2번에 시도청장 공고사항 위반 범칙금은 제가 기본 이론 강의할 때 3만 원이라고 몇 번이나 언급드렸죠. 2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요즘 유행이다 그죠? 교통안전 표지 잘못된 것은 그랬는데 정답은 4번입니다. 중앙분리대 시작이 아니고 중앙분리대 끝남입니다. 문제 4번도 결코 여러분들 쉬운 문제가 아니죠. 우리 기본서에 보시면은 경찰청 고시 노선 같은 경우에는 특수차는 최고속도는 90, 최저는 여러분들 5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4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문제 5번도 여러분들 엄청 어려웠을 겁니다. 경찰 공무원은 정비 확인을 위해서 점검한 결과 필요한 정비가 행하여지고 않다고 인정하여 자동차 등의 사용을 정지하고 할 때는 행안부령이 정하는 자동차 사용 정지 통고서를 교부한다. 경찰 공무원이 아니고 여러분들 시도청장이 맞는 말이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인데요. 2번, 3번, 4번 선지도 여러분들 상당히 어려웠을 겁니다. 어쨌건 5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도로교통법이니까 실시간 인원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갑자기 많이 들어왔네요.
<clears throat> 아, 그래요? <laughs>
문제 6번 여러분들 진짜 어려웠습니다. 기본서에 여러분들 한자 한자 보셔야 됩니다. 일단 정답은 4번입니다. 시도청장 구분 행안부령인데요. 제가 보기에 갈로하는 내용을 읽어보면은 운전면허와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경찰청장은 B가 되겠죠. 시도청장은 운전할 수 있는 차의 종류를 기준으로 운전면허의 범위를 구분하고 관리하여야 한다. 이 경우 운전면허의 범위에 따라 운전할 수 있는 차의 종류는 우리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나와 있죠. 행안부령으로 정한다. 그래서 갈로 안에 들어갈 말은 첫째는 시도청장, 두 번째는 구별 아니고 구분, 세 번째는 행안부령. 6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아,
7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이렇게 출제가 된 적은 없을 겁니다.
아.
도로교통법 그 누가 쉽다고 얘기했습니까? 차로에 따른 통행차의 기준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은 A부터 D까지 있습니다만은 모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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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정답은 여러분들 4번입니다. 문제 8번. 장난 아닙니다, 이거. 운전면허 행정처분 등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은 일단 여러분들 3번, 4번은 쉽게 고를 수 있을 거예요. 1번, 2번 여러분들 고민 엄청 많이 했을 겁니다. 특히 문제 8번의 선지 1번을 보고 제가 충격을 먹었습니다. 자, 불러드린다면은 이 신청한 사람은 그 이 신청과 관계없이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가 맞는데 어떻게 나왔냐? 이 신청한 사람은 그 이 신청을 거친 다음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1번은 틀린 겁니다. 정답은 2번. 시도청장은 이의를 심의하기 위해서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운전면허 행정처분 임의심의위원회를 두어야 한다. 8번의 올바른 것은 여러분들 정답은 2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9번, 10번은 좀 수월했을 겁니다. 고속도로 외 도로 점령 허가니까 청정이 아니고 관할경찰서장. 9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여러분들 원래 히트 벌칙이 뭡니까? 비슷한 정비불량차로 교통단속 방해하면 경찰 명령 받아요. 교통단속 회피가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4번 6개월 이하의 징역이나 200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 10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4번 되겠습니다. 이로써 도로교통법규 여러분들 10문제 마쳤습니다만 총평을 한다면은 기출문제만으로 짧은 시간에 단기간에 이 경기도 하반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5문제도 절대로 못 맞출 겁니다. 다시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구조원리, 도로교통법규, 여러분들 기본서 첫째, 기본 이론 강의가 여러분들 첫째라고 다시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시험 장소 어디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의정부 공업고등학교인데요.
상반기 썼던 데랑 똑같은 데서 오셨죠. 네.
너무 추워요, 여기.
너무 춥고, 너무 추워요.
그리고 지금 도로교통법규 보니까 이게 형식은 사지선다인데 거의 사지선다가 아닌 정도로 내용을 좀 많이 알고 계셔야지만.
그러니까 보통 이 10문제 풀기 위해서 오늘 내가 7, 8분이 걸렸습니까?
아, 네, 더 많이 걸렸네요. 예, 그렇네요.
엄청 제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예, 예.
아, 하여튼 네네네.
보통 2, 3분 내에 끝나는데, 기본서 1페이지부터 364페이지까지 여러분들 한자 한자 일일이 꼼꼼하게 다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어쨌건 뭐 쉽다면은 쉽고 어렵다면 어렵습니다만은 수험생의 입장으로 볼 때 아마 원래 경기도 하반기 시험이 가장 어렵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합격 점수가 좀 낮아질 수도 있겠네요, 이번에. 네.
지난번 특수차 속도 문제가 80에 50인 줄 알았는데 그냥 막연하게 편도 2차 이상의 일반 도로의 특수차는 85, 50이 맞습니다만은 경찰청 고시 그랬으니까 우리 기본서에 여러분들 90, 50, 90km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본서 보시면은 하단에 여러분들 90km, 위험물차, 특수차는 90km라고 경찰청 고시 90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기본, 네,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
또 뭐 다른 거 궁금하시면 말씀하십시오.
기차 타러 가야지, 이제. <laughs> 별로 안 남았어요.
오후에 지금 제가 오프라인 수업 때문에 지금 연락에 뛰어가야 됩니다.
네네. 그리고 김인철 쌤 사회는 오늘 예, 대구에 수업이 있으셔가지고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했다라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오프라인 수업 때문에.
혹여나 이제 시험 치신 분 중에서 좀 내용, 사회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뭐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시험 문제 관련된 내용 주실 거 있으시면 저 우리 밑에 댓글 있죠. 영상에 댓글로 좀 주시게 되면은 김인철 쌤 참고하셔가지고 뭐 궁금한 거에 대해 대답도 드리고 일부 복원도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잠 한숨 못 자고 새벽에 내려왔는데요.
<laughs>
빨리 내려가야 되고, 여러분들 뭐 댓글 인따나 이런 게 있죠.
네네. 네. 네.
참 먼 길 오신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네네.
그런 말 한마디면 저희들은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 한마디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도 하반기 시험 보신다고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 빨리 내려가야 됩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요. 좀 더 <laughs> 수업하셔야 되니까.
<laughs>
자, 그럼 이것으로 라이브는 마치고 또 다음 이제 내년 교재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했다. 가자, 가자.
<laughs>
<laughs> 지금 서울역에서 한 걸어가서 얼마쯤 걸리나?
그래서 10분?
10분?